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우분투의 데스크톱 환경은 GNOME Shell이 사용되는데 GNOME Shell은 확장을 통해 사용자 취향에 맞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GNOME Shell 확장은 설치 및 설정을 Web Browser를 통해 쉽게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는데 먼저 APT로 GNOME Browser Connector를 설치해 놓아야 합니다. 최근에 보안이 강화되면서 사용자 확장은 비활성화되었습니다. 비활성화를 false로 변경해야 GNOME Shell 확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Web Browser에서 GNOME Browser Connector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해당 Web Browser별로 그에 맞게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설치해야 합니다. GNOME Shell 확장 사이트에 접속하면 브라우저 확장 설치를 위한 링크가 제공됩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크롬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설치하면 확장 프로그램 메뉴에 그놈을 상징하는 발바닥 모양의 아이콘이 생깁니다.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고정하겠습니다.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 아이콘을 클릭하면 GNOME Shell 확장 사이트로 바로 접속이 됩니다. 파이어폭스 역시 동일하게 GNOME Shell 확장 사이트에 접속해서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파이어폭스에도 GNOME Shell 확장 기능 확장을 추가하겠습니다. GNOME Shell 확장 사이트를 새로 고치면 이미 설치되었으므로 브라우저 확장 설치를 위한 링크가 사라집니다.
그놈 데스크톱 환경은 미니멀하고 깔끔하면서도 사용자 친화적인 구조로 진화하고 있어서 요즘은 그다지 설치할 만한 GNOME Shell 확장이 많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확장은 top 패널의 날짜를 원하는 형식으로 설정할 수 있는 Panel Date Format 정도입니다. 설치가 끝나면 연도, 월, 일이 점으로 구분되는 형식으로 바뀝니다. 그놈에서 사용되는 날짜 형식 지정자에 대한 설명은 doc.gtk.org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p 패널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날짜 형식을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날짜 형식으로 바꾸겠습니다. ISO 표준 날짜 형식에 추가로 요일까지 표시되게 수정해 보겠습니다. 하나 더 추천한다면 Open Weather Refined입니다. 날씨는 스마트폰 등 이미 여러 곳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정보라서 굳이 PC에까지 날씨 정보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설정 아이콘이 표시되게 새로 고치겠습니다. 설정에 앞서 Open Weather Refined를 비활성화했다 다시 활성화하겠습니다. Open Weather Refined는 처음에 설치하면 날씨 표시가 잘 안되는 오류가 나타나기도 하는데 활성화를 다시 하면 해결됩니다.
위치는 My Location으로 설정되어 있고 현재 위치를 토대로 자동으로 날씨를 알려주는데 위치가 정확하지 못한 듯합니다. Add를 눌러서 직접 위치를 설정할 것을 권장합니다. 날씨와 날짜는 한 쌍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인지 모르겠지만 패널에 표시될 위치는 개인적으로 센터를 선호합니다. 날씨 표시 아이콘을 클릭하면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틀치 날씨를 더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Location을 여러 개 설정했다면 목록에서 원하는 location으로 쉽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설치된 GNOME Shell 확장 프로그램들은 GNOME Shell 확장 사이트에 설치한 확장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설치했던 Open Weather Refined의 설정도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사용 안하는 확장은 삭제하거나 비활성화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윈도우의 위젯에는 날씨뿐만 아니라 뉴스 또는 기타 콘텐츠 등의 각종 정보들이 너무 과하게 제공되다 보니 어수선해서 오히려 작업 집중에 방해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위젯을 비활성화해도 되는데 위젯 설정에서 알림 배지와 공지사항 표시를 비활성화하면 깔끔하게 날씨만 볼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